제네시스 브랜드의 성장 속도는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올해 글로벌 시장에서 여섯 종류의 라인업을 확보할 계획을 발표했던 이천십구 년 당시만 해도 불과 이 년 사이 이렇게 놀라운 성장을 이뤄낸 제네시스 브랜드를 생각했을 리는 없었을 겁니다. 현재 제네시스 라인업을 살펴보면 엔트리 세단인 제네시스 지칠십을 필두로 G80, G90 총 세 개의 세단 라인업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초의 에스유브이 지브이팔십을 출시했으며 올해 초에는 엔트리 에스유브이 지브이칠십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올 한 해를 마무리할 타자로 등장하게 될 제네시스 최초의 순수 전기차인 GV60 또한 새로운 신기술을 도입함으로써 현대차의 발전된 기술력과 제네시스 라인업을 불과 이 년 사이에 놀라울 정도의 성장세를 보여줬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완성되지 않은 제네시스 라인업은 향후 제네시스 G90 full change와 함께 플래그십 대형 에스유브이 부재를 메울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대차 내부적으로 이를 의식했는지 최근에는 지브이구십으로 추정되는 대형 에스유브이의 test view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두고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이다 또는 대형 에스유브이 전기차인 아이오닉 세븐의 테스트 차량이다 등 네티즌들 사이에서도 뜨거운 논쟁이 되기도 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자세한 소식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내노라 하는 자동차 브랜드마다 저마다 각 브랜드를 대표하는 세단 및 에스유브이가 있는데요. 비엠더블유 같은 경우 엑스 세븐이 있고 벤츠는 지엘에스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의 경우 이와 비슷한 크기의 풀 사이즈 대형 에스유브이는 아직 없습니다. 지금까지 가장 큰 사이즈라고 하면 제네시스 지브이팔십이지만 지브이팔십의 경우 엑스 파이브나 지엘이와 비교되는 차량인 만큼 라인업의 완성의 필요성은 여전히 남아있겠는데요. 그러던 중 이천이십일 년에 접어들면서 제네시스 지브이구십의 상표 출원 등록이 완료가 되었다는 소식이 공개가 되어 한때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제네시스가 출원한 상표 중에는 내연기관 모델인 지비 구십과 전기차 모델인 지비 구십이가 포함되어 있어 향후 제네시스 라인업의 전기차 모델의 출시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내연기관 모델과 전기차 모델 두 모델을 함께 선보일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밝혀진 내용은 없지만 앞서 제네시스 브랜드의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는 흐름을 살펴보면 내연기관차인 지비 구십을 먼저 출시한 후 약 일 년 뒤쯤에 전기차 모델을 출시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한편 이천이십일 년 칠월 말쯤부터 제네시스 지비 구십으로 추정되는 대형 에스유브이 테스트 뮬 차량이 포착이 되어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해당 차량은 대형 에스유브이로 잘 알려진 팰리세이드 차량을 바탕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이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면 차량의 전장 및 휠베이스 그리고 전폭을 모두 연장한 모습을 살펴볼 수 있었으며 특히 휠베이스가 상당히 길어진 게 인상이 깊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테스트는 앞서 출시한 제네시스 지비 팔십과 지비 칠십에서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지비 팔십의 경우 산타페를 베이스로 테스트 뮬 차량을 만들었으며 지비 칠십 역시 투싼을 베이스로 테스트 뮬 차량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즉 전륜과 후륜 등 별다른 제약 없이 단순히 개발 초기 단계인 만큼 오로지 구동계 테스트를 위한 차량인 것으로 생각하면 되겠는데요. 한편 최근에는 제네시스 지비 구십의 실루엣을 볼 수 있는 자리가 마련이 되기도 했습니다. 구월 이일 온라인 채널을 통해서 공개된 퓨처링 제네시스 행사를 통해 제네시스 지비 구십 차량의 실루엣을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이 행사에서 공개된 세단 및 쿠페 에스유브이로 분류된 여덟 대의 라인업 구축에서도 맨 오른쪽에 위치하고 있는 제네시스 지비 구십은 외관적으로 상당히 쿠페 형태의 느낌을 주는 외형을 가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테스트 뮬 차량으로 봤던 형태와는 백팔십 도 다른 듯한 느낌을 주고 있어 인상적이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보다 구체적인 제네시스 지비 구십의 모습은 사실 내년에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G 구십 풀 체인지 모델을 본다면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차량의 출시 시기는 과연 언제일까요? 내년 상반기에 출시 예정인 제네시스 지 구십의 경우 도로 위에서 테스트를 하는 등 최근 많은 이들에게 이목을 끌고 있는데요. 이미 내부적으로 차량을 완성 단계에 이르렀으며 몇 가지 테스트를 진행하는 중인 것으로 파악되기도 했습니다. 현재로서 지비 구십 차량의 테스트 단계가 아직 테스트 뮬 단계에 머물고 있는 만큼 적어도 지 구십이 출시된 후 일 년이 지난 시점에 지비 구십이 출시가 되지 않을까 지켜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별개의 이야기지만 제네시스 지비육십부터 바뀌게 되는 제네시스 스마트키의 경우 향후 출시 예정인 지구십과 지비구십에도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제네시스 지비구십의 출시가 기대가 되는 이유 몇 가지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앞서 말한 라인업 강화입니다. 국내 자동차 시장을 살펴보면 제네시스 지비구십이 출시할 경우 그동안 지비팔십으로 메꾸지 못한 대형 에스유브이 시장에서의 새로운 경쟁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또한 이천십오 년 제네시스라는 럭셔리 브랜드로 출발했으며 빠른 성장을 통해 럭셔리 브랜드로서 제네시스 라인업의 완성의 정점을 찍는다는 의미도 가지고 있겠습니다. 물론 친환경 차량으로 G80 전기차를 출시 및 순수 전기차 모델인 지비육십을 출시를 앞두는 등 뒤늦은 대형 에스유브이를 출시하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남아있겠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지비구십을 출시하려는 현대차 입장으로서는 지비구십의 판매 실적보다는 지비구십이 가진 상징성과 가치에 좀 더 무게를 둔 것으로 생각됩니다. 때문에 제네시스 지비구십이 출시할 때쯤 지금과는 달리 보다 다양한 전기차가 자동차 시장에 등장할 것으로 전망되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네시스 지비구십은 상품성 및 기술력 또한 결코 뒤떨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최근에 공개된 제네시스 지비육십에 적용된 기술력을 살펴보면 세계 최초로 별도의 키 없이 문을 열고 주행까지 가능한 기술을 선보이는 등 제네시스 브랜드는 새롭게 출시하는 신차들마다 새로운 기술력을 선보이며 많은 대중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때문에 제네시스 지비구십 역시 압도적인 상품력과 기술력을 바탕으로 제네시스 브랜드의 정점을 찍을 것으로 기대가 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제네시스 지비구십의 예상 가격은 어떨까요? 최근에 출시한 제네시스 지비팔십 이십이 년형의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오 터보 기준 육천백삼십육만 원, 가솔린 삼 점 오 터보 기준 육천육백구십오만 원, 디젤 삼 점 영의 경우 육천오백이십팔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거기에 옵션을 추가할 경우 수입차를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 되는 만큼 제네시스 지비구십 역시 이와 비슷한 방식으로 가격 책정을 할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로서 제네시스 지비구십의 예상 가격대는 일억 원에서 일억 이천만 원부터 시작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